어? 왜 안 앉아?
그 스페이스바 한번 누르면 돼.
아, 그래요?
어허.
안 되는데. 아, 됐다.
됐잖아.
됐잖아? 어, 그래. 됐다 이 새끼야. <laughs> 아니, 됐다 이 자식아.
<laughs>
뭐요, 뭐요?
<laughs> 됐다 이 자식아가 나와야 되는데.
뭐지?
너무 가까운데? 잠깐만.
<laughs>
3인식 카메라로 보면 둘이 뽀뽀하는 줄 알겠어요.
Holy shit.
자, 다시 갑니다.
미쳤나?
그리고 똥 싸는 소리 하지 말고 안 오면 우리끼리라도 간다. 고개 돌리면 안 되는데. 멈추라고 하면 그 자리에서 부동 자세를 유지하세요. 아시겠어요?
예.
오케이.
<clears throat> 우리끼리라도 간다 하면서 제나님 먼저 지금 카메라 그대로니까 나가는 소리 하면 돼요. 나가는 듯이 밖으로 나가는 척을 하시면 돼요. 근데 이제 너무 많이 나가지 말고 당구대 위쪽 그 축구대 움직이지 말라니까.
응? 응. 아, 뭐야. 보고 싶었어.
<laughs>
제나님은 그 위치 유지하시고.
응?
아니, 이거 움직이지 말라니까요, 제나님.
응. <laughs> 선생님은 말 안 들어.
바보. <laughs>
여긴가?
여기 아래층 같은데?
아래층이라고?
설마 우리 말고도 사람들이 살아있을 줄이야.
오,
어.
개소리 좀 만나게 해라.
죄송합니다. 아이고야. 뚱실아!
대답한대요, 걔가.
<laughs> 너무 웃기네. <laughs>
왜 대답하는데?
반려견이 울고 있어요. 하나, 둘, 셋. 원래리? 됐어.
한 대 더. 아니, 몽둥이 없어요? 기다려. 한 대 더.
몽둥이?
손으로 두 대.
하나, 둘,
한 대 더.
하나, 하나.
한 대 더.
그러게요. 소리 듣고 다른 좀비를
다시 갈게요. 하나, 둘.
<laughs>
도 조금 걸릴 거예요, 아마. 좀비가 좀 나오다 보니까.
오케이.
아무튼 좀비 씨는 오래 걸려.
아! 눈뽕!
맞아. 어우, 불 꺼, 불 꺼.
<laughs> 불 좀 꺼줄래?
불 좀 꺼줄래? 내 램 좀 보게.
<laughs>
자! 들어와! 왜 하필 들어와 할 때 이 타이밍에 또 더 크게 나지, 소리가?
잠깐만. 내가 말씀을 드려보고 올게.
탁탁탁탁탁탁.
탕탕 타라타락탁탁탁. 더 커졌어.
대박이야. 도마 소리 여기까지야.
저기요, 루야님.
예.
남자 화장실에서 남자 화장실 흉내 내면 안 돼요.
왜요?
왜 다들 그러고 있는데? <laughs>
오.
<laughs> 아, 왜 내 거 봐요?
어?
<laughs> 아니, 남자 화장실 원래 이런다던데.
예!
어? 너는? 이거를 이제 편집자분이 조리에 맞게 섞어주실 겁니다. 수고하셨어요.
오케이.
녹화 끝났습니다. 녹화 끝났어요.
와.
녹화 끝났어요. 녹화 끝났어요. 녹화 끝났어요. 녹화 끝났어요. 녹화 끝났어요. 녹화 끝났어요.
네.
오늘은 뭐 먹지?
먹지 마.
네.
알겠어. 굶어 죽지 뭐.
그래.
아, 네.
자, 이제 악마 누구지?
<laughs>
자, 이제 진짜 악마 누구지?
근데 진짜 난 말라가지고 밥 안 먹으면은 굶어 죽을 수도 있어.
좀 먹어.
<laughs>
아, 네, 알겠습니다.
이 세상에서 네가 1g이라도 사라진다는 생각하면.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해서 바로 링크 보내놓겠습니다.
입도 열지 마. 수분 증발하니까.
네, 감사합니다.
알겠어. 오늘 대사 안 침.
야, 그건 아니지. 입 열어. 자, 준비, set, go!
이야!
잠깐! 안 맞았고, 다시.
야, 준비, set, go!
이야!
잠깐!
오!
아!
한 번 더 갑시다.
오케이.
Yes!
잠깐만, 피해 회복 좀 합시다.
준비, <laughs>
피해 회복 좀. 죽습니다. 아, 이거 포션 이름 뭐야? 아씨. 이번에, 아니.
준비.
많이 꺼내놓을게, 이번에. 기다려봐.
이랬는데 한 번에 큐 끝나면은 개웃기겠다.
<laughs> 지금 한 번만 더 깔끔하게 찍고 끝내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뭔 소리야.
그니까.
아니.
뭘 아니, 한 번에 끝내야지. <laughs>
아니, 한 번에 안 끝낼 수 있어.
뭔 소리야 이거.
자, 준비. <laughs> 뭐라는 거야.
<laughs> 아니, 고고고.
준비, set, go.
이야!
잠깐!
응, 다시 일부러 저러는 거야 지금?
나이스. 아니.
<laughs>
내 반대 이거 고의 있음.
아니.
준비, set, go.
이야!
잠깐! 아!
오케이. 카메라 각도를 잡고 있는 중입니다.
오케이.
싫어 싫어 잡지 마.
싫어 싫어.
쟤 저러다 그러다 멱살 잡힌다.
싫어 싫어.
<laughs>
난 좀비 사태 발생 이후 이틀 동안 이곳에 틀어박혀서 연구만 했어. 연구만.
왜 이렇게 뭔가 잔소리하는 느낌이냐?
그래서요?
아, 근데 못하겠어.
<laughs>
아니, 내 목소리를 어떻게 해야 되냐?
좀 더 두껍게 내봐. 두껍게 가봐.
목소리가 어?
그냥 차분한 목소리여도 괜찮을 것 같은데.
굵게? 난.
방금 형이 그 악센트를 주고 끝부분이 그렇게 돼버려가지고 되게 잔소리하는 느낌이 났거든?
자, 근데 일단 서울말을 못하겠는데. 나는 완전히 그냥 사투리인데.
그러면은 그래 가.
난 좀비 사태 발생 이후 이틀 동안 이곳에 틀어박혀서, 잠깐만.
저거를 그러면은
나 톤을 한번
형 말투로 바꾸면 돼.
내 말투로? 그러니까 잠깐만.
응.
난 좀비 사태 발생 이후 이틀 동안 이곳에 틀어박혀서 연구만 했어. 이러면 이건 멋이 없어.
응. 앞부분에 악센트가
난
난 좀비 사태 발생 이후 이틀 동안 이곳에 들어가서
들어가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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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laughs>
앞부분에
연구만 했어.
야!
앞부분에.
내 출신 지역을 욕보이지 마.
알았어.
<laughs> 개웃기네.
난 경상도 사람은 다 그래.
어디 살아요? 그거 맞는 말이라서 어쩔 수 없다.
지훈이 안 그러던데. <laughs>
그러니까 난 봐봐. 난이 이미 난.
그거 강아지 아니야 그거?
<laughs>
<laughs> 좀비 되고 있는데 벌써?
<laughs>
<laughs> 아, 배 아파.
아, 내가 멋짐에 바이러스, 아니, 내가 멋짐에 약간 알레르기가 있어가지고 좀 그게 힘드네. 막, 난 좀비 사태 발생 이후 이틀 동안 이곳에 틀어박혀서 연구만 했어. 연구만. 난 약간 진지한 게 힘들어. 어떻게.
난 방금 전에 거 그냥 띄어읽기만 잘하면 된다고 생각해.
이틀 동안이 아니라 이틀 동안. <laughs> 야,
야, 아니, 그거는 이틀, 잠깐만, 이틀 동안, 오케이, 이틀,
그렇지! 앞에 악센트 빼고 두 번째 글자에 악센트로 들어가.
이틀 동안.
아씨. 야, 이거 너무 어렵다. 내 출신 지금, 아버지!
그거 경상도 아니고 전라도거든. 그거 내가 봤을 때.
날 보고 있다면 정답은. 오케이.
아니.
봐봐. 아니가. 난 좀비 사태 발생 이후 이틀 동안 이곳에 틀어박혀서 연구만 했어. 사투리는 어쩔 수가 없어. 어떡해.
아니면 그냥 진짜 사투리 컨셉 잡고 가도 돼. 안 멋져도 돼.
맞아. 차라리 그게 더 낫겠다.
자, 간다.
아, 예.
Set, go!
왜 맞아줘요? 지금 처리해야 좀비가 안 된다고요.
나는 좀비 사태 발생하고 이틀 동안 여기 틀어박혀갖고 연구만 했다. 연구만. 하, 사투리 오랜만에 이 변화 있으니 좋네. 아, 예, 친구들이랑 얘기하는 것 같네.
되게 경상도 억양인데 전라도 사투리가 섞여 있는 듯한.
지금 파이팅 해야 돼. 헐! 어떻게 그걸 간파했지? 저희 어머니랑 할머니가 전라도고 아버지랑 할아버지가
아, 그래요?
어,
경상도예요.
그러니까 말투는 전라도인데 억양은 경상도야.
쩐다.
딱 간다!
제나야 힘내!
천천히 하나씩!
화이팅!
<laughs> And then she's gone. <laughs> 우리 쟤 버리고 갈까?
<laughs> 아니, 왜 첫 팔부터 떨어져?
<laughs> 천천히 하나씩!
화이팅, 화이팅!
좋아, 좋아. 그렇지.
저희 이거 이어 붙이는 게 빠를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에이, 실수.
자, 다시 한번 갑니다. Set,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go!
간다!
조심히 와!
한 발짝씩, 한 발짝씩.
차근차근. 그렇지, 잘하고 있다. 좋아, 잘하고 있어.
아유, 더블 점프를 하세요. 더블 점프 달려가면서. 자, set,
자, 고.
go!
간다!
조심히 와야 돼!
한 발짝씩.
아이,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
<laughs>
이거 너무 어려워. 나 여기서 이어 붙여주면 안 돼.
아니, 우리 지금 오신 지금 몇 분 촬영인지 알아? 지금 50분 촬영이에요. 50만.
아, 배 아파.
아, 나 한 번만 연습해볼게.
우리
연습해도 된다고 이제.
아, 나
거기서 더블 점프.
아니면 내가 스킨을 바꿔 끼고 더빙을 하자.
것 같아.
그게 나을 것 같아. 내가 스킨 바꿔 끼고 올게. 잠깐만.
거의 다 끝났습니다. 이거 펠라님 욕하게 생겼어요.
괜찮아, 괜찮아.
뭘 괜찮아. 편집은 펠라님이 하는데.
맞아? 괜찮은 거 맞아?
괜찮아, 괜찮아.
간다!
조심히 와야 돼.
한 발짝씩. 조심조심. 어. 어.
와, 대박!
아, 네.
왔네!
어, 수고했어요.
사람들 상상도 못하겠지.
누가 상상이나 할까?
재밌네.
어, 쌤! 쌤, 저기!
왜? 뭔 일인데? 어! 뭔 쌤이고! 야! 로빈아! 이따 운동장에서 만나는 거지! 뭐라 카노, 씨. 강당인데 왜 강당이라는 단어가 생각이 안 나냐? 야, 강당이 생각이 안 나, 강당이. <laughs> 아, 씨.
아, 진짜 개웃기네.
내 방금 뭐라 했어? 야.
운동장에서 만나자고.
아, 이제 버티는, 야, 형, 잠깐만, 여기가 너무 세요. 잠깐만, 이거 뭐 할 수가 없어요. 할 수가 없어요. 진짜. 야, 이거 공격이 딸리는데요? 형,
한 마리씩 넣어줄게. 한 마리씩 그러면은.
예. 와, 씨. 잠깐만요.
야, 무슨 좀비가 다이아검을 들고 와!
루야님도 들어와서 봐도 돼요. 화면 안 나와요 지금은.
아유, 이제 버티는 것도 한계다. 아유,
아, 그러게요. 로빈이랑 루야는 잘 구조됐겠죠?
아마 그럴 거다. 헬기 쪽으로 가는 통로 쪽에 좀비가 사이 쪽으로 쏠렸으니까. 아유.
돼지!
아니 좀비가 누적이 됐어.
<laughs> 나 이거.
누적이 안 올라가다가 좀비가 누적이 됐어.
아, 놀라웠어. 좀비 뭐냐고.
좀비 마일리지 지린다고 이거.
개웃기네.
<laughs> 나 진짜 어이없네. <laughs> 너무 웃겨. 와, 세 마리! 에바 썸바!
자, <laughs> 이것도 보실래요?